자, 맨발 걷기로 마무리할까 합니다. 맨발 걷기 왜 좋냐? 이것 때문입니다. 접지 효과라고 하죠. 어, 신발을 신고 걷는 것도 무척 좋습니다. 왜? 요 비복근에서 정맥으로 압을 돌려서 심장으로 순환을 시키기 때문에 매우 좋습니다. 여러분들 그런데 기회가 있다면 오늘 좀 춥긴 한데 백사장에 가서 한번 맨발 걷기 하고 인증샷 하나 찍고 가보십시오. 아주 좋습니다. 잠 안 오는 분들 무조건 최고입니다. 잠이 또 뭐 저녁에 난 자꾸 깨요, 화장실 가요 뭐 하는 분들, 잠이 불안정한 분들 맨발 걷기 적극 추천합니다. 맨발 걷기가 아주 좋습니다. 뭐 나머지 보면 혈액순환, 스트레스, 염증 이런 게 있는데 가장 좋은 게 저는 이겁니다. 불면증에 저는 좋고 암 환우들까지 저는 환자들한테 맨발 걷기하고 목욕 권합니다. 맨발 걷기 좋은 거 황토 모래사장, 요 앞에 모래사장 있죠? 우전, 우전 백사장 아주 유명한 백사장입니다. 기회 되면 꼭 맨발 걷기 아니더라도 여기 오셨다고 오시면 저기 걷고 가셔야 본전 뽑습니다.